성경 통독 출애굽기 삼십일 장. 브살렐과 오홀리압. 내가 유다 지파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고 단 지파 오홀리압을 세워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지혜를 주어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을 다 만들게 할지라. 너희는 안식일을 지키라. 이는 너희에게 거룩한 날이 됨이니라. 그 날을 더럽히는 자는 모두 죽일지니라. 여호와께서 시내산 위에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마치신 후에 전구판 둘을 모세에게 주시니 이는 돌판이요 하나님이 친히 쓰신 것이더라. 아멘. 삼십이 장. 금송아지 숭배 사건. 백성이 아론에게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로다 하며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뛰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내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모세가 여호와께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의 백성을 산에서 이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는 악한 의도를 인도하여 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나이까? 주의 맹렬한 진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니이까. 모세가 진에 가까이 이르러 그 송아지와 그 춤추는 것을 보고 크게 노하여 전거판들을 산 아래로 던져 깨뜨리니라. 아론이 말하기를 그들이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하였나이다. 레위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행하매 이 날에 백성 중에 삼백 명가량이 죽임바 된지라. 모세가 여호와께로 다시 나아가 여짜오되 슬퍼도소이다. 이 백성이 자기들을 위하여 금신상을 만들었사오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그러나 이제 그들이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면 원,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이 이름을 내 이름을 지어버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며 내가 내 책에서 그를 지워 버리리라. 이제 가서 내가 네게 말한 곳으로 백성을 인도하리라. 아멘. 삼십삼 장 모세의 중보기도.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백성과 함께 여기를 떠나서 여호와 아브라함과 이삭과 여호와 야, 야곱에게 맹세한 그 땅으로 올라가라. 내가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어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라. 아니 하리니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니라 하시고 또 너희를 장신구를 떼어내라 하시니라. 모세가 항상 장막을 취하여 진 밖에 서서 회막이라 하고 회막에 들어갈 때에 구름 기둥이 되어 회막문에 서며 여호와께서 모세와 말씀하시니 백성들이 각기 장막문에 서 예, 서서 예배하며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진으로 들어오나 눈의 아들 젊은 수종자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사오며 원하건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오시며 이 족속은 주의 백성으로 옮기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모세가 아뢰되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서 은총을 입은 줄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 민족 중에서 보려하심이 아니니까. 원하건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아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이다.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너는 네 곁에 한 장소가 있으니 이 반석 위에 서라. 내 영광이 지날 때에 내가 너를 반석 위에 두고 내가 지도할 내 손으로 덮었다가 손을 거두리니 내가 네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아멘. 삼십사 장 두 번째 십계명과 언약갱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돌, 돌판 둘을 쳐서 처음 것과 같이 다듬어 만들라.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서 강림하사 선포하실세 여호와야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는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모세가 엎드려 경배하며 주여 원하건대 주는 우리와 동행하옵소서. 우리의 악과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주의 기업으로 삼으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내가 명령하는 것을 삼가 지키라. 너는 스스로 삼가 내가 들어가는 땅이 민족과 언약 세우지 말라. 그것이 올 너희에게 올무가 될까 하노라. 그들의 제단들을 헐고 그들의 주상을 깨트리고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니라. 무교정을 지키며 모든 첫 생태는 다 내 것이며 네 아들 중 장자는 다 대속할지며 빈손으로 내 얼굴을 보지 말지니라. 안식일 칠칠절 수장절을 지키라. 너희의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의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앞에 보일지라. 토지 소산의 처음 것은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니라. 모세가 여호와와 함께 사십 일 사십 날을 거기 있으면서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며 여호와께서는 언약의 말씀을 그 십계명을 그 돌판에 기록하셨더라. 모세가 그 증거의 두 판을 들고 내려오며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나나 깨닫지 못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신 말씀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다 명하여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아멘. 삼십오 장 성막 건축 준비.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모으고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엿새 동안은 일하고 제칠일은 너희를 위한 거룩한 날이니 이 날에 일하는 자는 죽일지니 처소에서 불도 피우지 말라. 너희 주, 소유 중에서 무릇 마음이 완악한 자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가져다가 드릴, 드릴지니 금, 은과 청색, 자색, 홍색실과 가는 베실과 가죽과 등, 등유, 간유, 후향품, 호마노, 보석이라. 무릇 너희 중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와서 여호와의 명령하신 것을 다 만들지니 성막과 널판과 받침과 전곡개 속죄소 등과 상과 등대 분향단 번제단 모든 기구며 제사 직무를 행할 때에 입은 제사장 옷이니라. 마음이 감동되고 자원한 모든 자가 와서 회막과 거룩한 옷을 위하여 쓸 모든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느니라. 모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유다 지파 브살렐과 단 지파 오홀리압을 지명하여 하나님의 영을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삼십육 장 성막 본체 건축. 모세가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여호와께서 지혜와 총명을 부으사 성소에 쓸 모든 일을 할 줄 알게 하신 자들을 부르매 그들이 나온지라. 백성이 성소를 어, 위하여 자원하는 예물을 너무 많이 가져오므로 여호와께서 명하신 일에 쓰기에 넉넉하고 남음이 없었더라. 마음이 지혜로운 모든 사람이 열폭 휘장으로 성막을 지었으니 곧 가늘게 고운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들을 무늬 놓아 짜서 지었으며 그 성막을 덮는 막 곧 휘장을 염소털로 열한 폭을 만들었으니 붉은 물들인 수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덮개 위를 만들었더라. 또 조각목으로 성막에 세울 널판들을 만들고 검으로 쌌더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고운 베실로 휘장을 짜고 그룹들을 수놓았더라. 조각목으로 등 기둥을 만들어 검으로 쌌으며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고운 실로 실로 장막문을 만드니라. 아멘. 삼십칠 장 법궤 등 떡상 등 성물 제작. 브살렐이 조각목으로 궤를 만들었으니 순금으로 안팎을 싸고 위쪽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금티를 만들었고 순금으로 속죄소를 만들었고 금으로 그룹 둘, 둘을 양편에 쳐서 만들었으되 그룹들이 그 날개를 높이 펴서 속죄소를 덮고 그 얼굴을 서로 속죄소를 향하였더라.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어 순금으로 싸고 어, 위쪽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금티를 둘러며 어, 조각목으로 상매일체를 만들어 금으로 싸고 상의 기구 곧 대접과 수, 어, 숟가락과 잔 붓는 병을 어, 순금으로 만들었더라. 순금으로 등대를 만들되 여섯 가지가 그 곁에서 나와서 이쪽에서 세 가지 저쪽에서 세 가지 하여 어, 일곱 등장과 불집게와 불똥그릇을 다 순금으로 만들었더라. 또 조각목으로 분향할 단을 만들었으니 제단 상면과 전후 좌우면과 그 뿔들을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띠를 두르고 조각목으로 그 채를 만들어 저 금으로 쌌으며 거룩한 관유와 향품을 어, 정결한 향을 만들었더라. 삼십팔 장 번제단 물두멍 성막들. 조각목으로 번제단을 만들었으니 그 네 모퉁이 위에 뿔을 만들고 제단을 놋으로 쌌으며 제단의 모든 기두 통과 부삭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들을 다 놋으로 만들었더라. 놋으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만들었으니 그 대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하였더라. 또 뜰을 만들었으니 나무로 세마포 어, 포장이 백 규빗이며 그 북쪽에서 백 규빗이라. 뜰의 휘장물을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고운 베실로 수놓아 짰더라. 성막뜰과 뜰 주위의 말뚝은 모두 놋이더라. 성막을 위하여 쓸 재료의 물목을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모세의 명대로 계산하였더라. 성소 건축 비용으로 드린 금은 성소의 세겔로 이십구 달란트와 칠백삼십 세겔이며 계수된 회중이 드린 은은 성소의 세겔대로 백 달란트와 천 칠백칠십오 세겔이니 계수된 자가 이십 세 이상으로 육백만 삼천오백오십 명인즉 성소의 세겔로 각 사람에게 은 한 데겔 곧 반 세겔씩이라. 드린 놋은 칠십 달란트와 이천사백 세겔이라. 아멘. 삼십구 장 성막 준공 완공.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청색 자색 실로 성소에서 섬길 때에 입을 정교한 옷 곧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만들었더라. 금실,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고운 베실로 에봇을 만들고 어, 어깨 바지를 만들어 서로 연결되게 하고 호마노를 깎아 금테 물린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새겨 에봇 어깨 바지에 달았으며 흉패를 정교하게 짜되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고운 실로 하였으며 그것에 네 줄 보석을 물렸으니 이 보석들의 열두 지파의 각 이름을 새겼으며 흉패와 에봇 위에 붙인지라. 에봇 받침 긴 옷을 전부 청색으로 싸서 옷 가장자리에 석류를 수놓고 순금으로 방울을 만들어 달았더라. 가는 베로 속옷을 만들었고 어, 세마포로 두건과 관을 만들어 달았더라. 순금으로 거룩한 베를 만들어 여호와께서 여호와께 성결이라 새기고 청색 끈으로 어, 끈으로 관 전면에 달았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모든 역사를 마치매 모세가 그 마친 모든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 아멘. 사십 장 성막 봉헌 및 하나님께 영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출애굽 이 년 일월 일일에 성막 곧 회막을 세우고 점검이 모든 기구를 들여놓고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또 아론과 그 아들들을 회막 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거룩한 옷을 입히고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라 하시매 모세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출애굽 이월 이 년 이월 일일에 성막을 세우고 이같이 역사를 마치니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성, 아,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더라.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기 때문이라. 구름이 성막 위에 떠오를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더라. 낮에는 구름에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아멘. 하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하신 말씀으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통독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아버지 하나님 출애굽기 하나님이여 귀한 말씀 삼십일 장에서부터 사십 장.